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어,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마음이 무거운 상태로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플레이댑 이제 해킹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고, 어, 한 삼천팔백억 정도 상당의 토큰 손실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시총보다도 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당황하실 분들 어떻게 일단은 좀 대응해야 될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이슈부터 좀 짚고 넘어갈게요. 해킹 공격 노출로 이 정도 이제 피해가 일어났고요. 지금 해커가 이제 탈취를 했고 이 거래소를 통해서 자금 세탁을 시도했다. 중앙화 거래소에서는 이미 입출금을 중단했기 때문에 덱스와의 이제 협력을 통해서 해커의 토큰 세탁을 지지하는 중이다. 이게 지금 협상을 진행 중인데 거의 실패를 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migration을 진행한다. 그러니까 스냅샷을 찍어놓고 자산 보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지금 추가 공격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조금은 이 김치 코인들, 특히나 한국 거래소에서만 거래되는 코인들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채널을 이탈하는 순간 큰 하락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이 구간 제가 이거 그대로 그냥 가져온 거거든요. 바꾸지 않고 떨어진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거 떨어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킹에 대한 이슈가 나온 이후부터 줄줄줄줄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건들지 말라고 얘기를 했고, 요거를 이제 단타나 이렇게 들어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면 좀 약간 위험해 보였고 피보나치를 보더라도 일 라인까지 다 되돌아왔어요. 자, 그래서 어찌됐든 이거는 이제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고 이 토큰 추가 발행으로 지금 유의가 걸렸다는 게 이제는 문제인데, 여기서 이 플레이댑 측에서 소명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신뢰도가 이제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고 투자자들에게 지금 이미 거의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고, 여기 대부분 분들이 엄청나게 큰 손실을 감안함으로써 다 팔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런 구간에서 백구십 원에 많이 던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자, 그런데 이 밑으로 일단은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전저점, 전저점을 지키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일단은 이틀 삼 일 안에 만약에 이 구간을 지키지 못하고 오늘 또 급격하게 쏟아 내리잖아요. 그러면 어 저는 제가 보기에는, 자, 여기 보시게 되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가격 최하단이 백삼십 원 정도가 됐습니다. 여기가 백삼십 원이었고 이걸 다 올라갔다가 다 되돌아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백삼십까지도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자, 여기겠죠? 백삼십 정도? 요 정도를 걸어놓는다 했을 때는 단기적, 자, 썸씽도 보게 되게 되면은 썸씽도 단기적 반등이 한번 이렇게 나왔어요. 뭐 크게 이렇게 나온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단타로 수익 볼 만한 구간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거는 좀 위험하지만 그래도 진짜 소액으로 단타를 해볼 만한 가격대를 제가 정해놨고요. 그 가격대가 오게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들어가셨다가 손절가 진짜 짧게 잡고 이 퍼센트 내로 잡고 들어가게 되게 되면은 어, 손익비가 더 많은 매매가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미쳤다고 유의 종목 가지고 매매하냐 하시겠지만 저희가 썸씽 최근에 파월했죠. 이런 코인들 가지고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플레이되면 여기가 저는 단기간에는 깨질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어, 만약에 여기가 빠지게 됐을 때 어디서 딱 주워서 단기 딱 수익 먹고 바로 익절하셔야 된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지는 제가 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죄송한 얘기지만 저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예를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육백 원 이상, 뭐 천 원대, 천이백 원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은 일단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할 자리가 나와 있긴 하지만 제가 이걸 드리진 않겠습니다. 왜냐면 만약에 이게 상장 폐지가 된들 여러분들이 기분 좋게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웬만하면 단기적으로 수익 보실 분들, 단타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 썸식으로 해냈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조금은 내가 빠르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만 일단은 제가 이 가격대를 드릴 거예요. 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해킹까지 해서 도대체 어떤 코인을 믿어야 되냐. 옛날에 업비트 줄상패 됐죠? 이천이십일 년에. 그런 상황들이 나올 것인가 이렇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 일단은 당분간 그렇게 트집 잡아서 상장 폐지를 시킬 만한 코인들을 제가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시다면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에 딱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고 풀댑의 단타 가격을 제가 보내드릴 거고, 이거 진짜 빨리 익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혹시나 시비를 걸어서 유의 종목을 걸어서 상폐시켜버릴, 그러니까 업비트 측에서는 뭐 수익이 별로 안 나면 상장 폐지시켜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조심하셔야 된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걱정돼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잘 받아가시고, 아, 나는 이 단타 너무 무섭다, 이런 유의 종목 단타가 무섭다 하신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제 어제 블러라는 종목으로, 블러는 그냥 때 되면 들어가면 돼요. 제가 이거 가지고 몇 번 수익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열 번이 넘어갑니다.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 단타로 열 번 이상 수익 내드렸죠. 그러면 계속 여기서 들고 있는 것보다 훨씬 수익률이 좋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코인들도 제가 블러라는 종목으로 어제 자, 구 점 칠팔, 자, 오늘 여기서 팔았습니다. 여기서 아홉 시 전에 여기서 팔, 여기서 팔 수가 있었는데 좀 더 지켜보다가 내려가길래 그냥 바로 팔아버렸어요. 자, 수익률 재보니까 구 점 칠 정도 나왔다. 자, 그래서 요렇게 제가 종목을 드렸었고, 숫자만 보내주신 분들 야간 종목 나갔습니다. 블러란 종목 나갔고, 어, 구삼팔에 팔았죠. 네, 구삼팔에 팔았기 때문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제가 바로 달성 드리고 여러분들께 매도 사인 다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이 들어와서 꿈틀거리는 애들 위주로 매매 진행할 거고요. 풀댑은 굉장히 작은 금액으로 빨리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여러분들 혹시 들고 계시는 종목 중에 모르는 종목, 어려운 종목 한 종목 딱 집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똑같이 이 분석해서 드릴 테니까 이런 것들 다 백 퍼센트 돈 일절 받지 않고 여러분들께 도와드릴 테니까 단타 참여하시고 많은 정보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카톡방 싫으신 분들 문자로 계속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